일단 카운트다운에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는 순간 여러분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는 겁니다. 카운트다운에. 에? 네. 이게 어떤 패턴으로 벌어지고 있는 건지 느낌이 오시나요? 그래서 오늘 또 이 권리당원 전원투표 이거 표결 미뤄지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파시즘의 전조다. 파시즘의 전조고, 아, 우리나라의 이 팬덤 문화, 정치 팬덤 문화 골 때리게 돌아가고 있다. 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팬덤을 그렇다고 바람직하지 않냐라고 보면 바람직하진 않는데 그건 팬덤을 만들면 안 되냐고. 팬덤 없이 막을 수 있어? <laughs> 지금 저쪽에서 팬덤으로 전쟁을 하는데, 근데 팬덤 말고 전문가들하고 기타 등등 전문가들과 지지자들로 팬덤 전쟁을 막을 수 있는 전선을 칠 수가 있어요? 안 돼요, 여러분. 안 된다니까. 그래서 제가 왜 다들 저보고 또 너 또 지랄하냐 그러면서 욕을 하는데, 여러분, 팬덤 있는 정치인이 아니면 저 인간들하고 싸움이 안 된다니까. 팬덤엔 팬덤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팬덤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선거라는 거를 봤을 때 대중 확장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니까요. 그래서 한동훈이라는 정치 아이돌이죠. 지금 정치 아이돌인데, 응? 그 민주당 4050 파시즘의 궤도를 막아낼 수 있는 이쪽에 팬덤의 이제 그 철치, 그 방어 라인은 있어야 된다니까. 응? 지성 대 맹목적 지지 누가 이길까요? 맹목적 지지가 이길 것 같지요. 근데 제대로 된 지성이면 맹목적 지지 이기죠. 근데 지성인 척하면서 도덕지향적으로 움직이면, 그러니까 지성이라는 건요, 지성이라는 건 말이죠. 저쪽이 어떻게 오면 여기다가 구덩이를 파놔서 저 새끼들 다 파먹고 이쪽에서 싸먹어야지, 이게 지성이에요. 저쪽은 글렀고 나는 옳다. 이건 지성 아닙니다. 그건 병신, 조선, 십선비, 가치지향적, 성리학적, 일원론, 이기 일원론, 뭐 니가 세상의 전부다라고 하는 도덕지향적인 병신 삽질이죠. 그거를 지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큰일이야. 보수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.
성리학적인 걸 여러분, 성리학적인 명분론은 그건 지성 아닙니다. 병신짓이에요. 그건 그냥 병신짓입니다. 전략 전술 이런 개념이 없이 그냥 이것이 옳은 것이요 그러면서 그 근대법과 근대 정치 이성에 따르면 이러면서 막 정치 사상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있잖아요. 아유 씨발 그냥 당신은 근대인이 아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대인은 협상하고 타협하고 거래하고 전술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대가리가 그러니까 근대인의 지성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이 지성이란 얘기를 했을 때 씨발 거의 공자 맹자랑 조선의 십선비적 정통에서 지성을 얘기해서 그래서 그 무지성 지지한테 지는 거예요. 그렇다는 겁니다. 그런데 대한민국 엘리트들이 여러분, 이 expert들의 문제가 뭐죠? expert들의 가장 큰 문제는 콩가루다. 다 개인 개인으로 따로따로 논다. 근데 지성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학문을 분과화하고 깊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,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정치력이 전혀 없어요. 근대 학문 체계에서, 그래서 그건요, 제국을 경영하는, 국가를 경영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정치 집단이나 이런 엘리트 집단이 바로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전문가 교육만 있고 정경대학 같은, 그러니까 정치경제대학이죠. 뭐 영국, 뭐 런던이나 뭐 프랑스의 그랑제꼴이고 이런 식으로 국가 엘리트가 없이 이렇게 자유민주주의적인 국가 엘리트가 없으면요. 그럼 저 레드들한테 expert들은 밥입니다. 밥. 콩가루에다가 겁 많고. 지금 그게 대한민국 꼬라지예요. 대한민국 꼬라지입니다. 그래서 요새 대가리가 아픕니다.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의사단체들도 그러니까 expert들은 정치적으로 레드한테 밥이라니까요. 그리고 그 expert들이 밥이라는 거를 정말 잘 이용해서 이용하는 애들이 그게 CCP고.